땅 주인이 누구든 보상금은 줘야 하니까 센텀2지구 개발 문제없다?
우리가 어느 집을 사가지고 땅을 사가지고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땅 주인 다른 사람이 나섰어요. 개발할 수 있습니까?
부산시민 세금 4,985억을 고스란히 재벌 주머니로 꽂아주겠다는 부산시 무능행정 끝판왕 사연. 지금부터 간단 정리 들어간다. 센텀2지구 개발 사업은 해운대 반여동 일대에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고 부산시가 추진하고 있는 대규모 부지 개발 사업이야. 첨단 산업단지랬잖아? 근데 쫀득이 회사가 지식산업으로 둔갑해서 입주 희망 목록에 있고, 원래 그린벨트에 묶인 땅은 사고 팔 수가 없거든? 근데 부산시가 너무 개발이 하고 싶으니까 그린벨트 풀어달라고 국토부에 요청했었어. 근데 환경 보존에 시민 여론까지 안 좋으니까 국토부 지들도 감당 안 돼서 그린벨트 해제 요청을 4번이나 보류시켰다. 가장 충격적인 거는 이 사업 부지의 절반을 차지하는 땅인데 개발로 엄청난 특혜를 누리게 될 이 땅의 주인이 따져보면 진짜 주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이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바로 풍산 공장 부지에 대한 이야기야. 먼저 알아야 될 거는 풍산이라는 재벌이야. 풍산이 뭐라는 회사냐면 탄약류, 즉 총알을 만드는 회사야. 민간기업이 방위산업을 맡게 된 최초의 사례가 바로 풍산기업인데, 풍산이 공장 부지와 사업권을 얻게 된 과정이 그야말로 특혜 끝판왕이야. 1981년 풍산은 27만 평에 달하는 땅을 국방부로부터 헐값에 불하받아. 얼마에? 고작 77억에. 근데 이 땅이 개발에 들어가잖아? 그러면 풍산이 얼마 받는지 아나? 무려 4,985억이야. 근데 이게 다 시민 세금이야. 완전 도둑놈 아니가? 근데 최근 풍산과 국방부의 계약서 원본이 공개되면서 큰 쟁점이 생겼어. 이 토지 계약의 특약사항이 군수산업을 하지 않을 경우 매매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거야. 즉, 풍산이 군수산업을 한다는 조건으로 국방부가 땅을 넘긴 거지. 그것도 헐값에. 근데 풍산이 방위산업을 내팽개치고 센텀2지구 개발을 위해 땅을 팔려고 하면? 그때는 계약 위반으로 땅을 즉각 국가에 반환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땅을 반환해도 모자랄 풍산한테 수천억 시민 세금이 지급될 수도 있다는 소식에 시민들이 난리가 났어. 근데 부산시는 뭐라 하는지 아나? 지들이 벌인 개발 계획 때문에 이 난리가 났는데도 풍산 부지 문제는 풍산이랑 국방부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라고 딱 선긋고 있다. 그리고 풍산 땅이 반환되면 그 토지 보상금이 국고로 돌아가서 다시 시민한테 혜택이 돌아오거든? 게다가 예전에 시민공원 만들 때처럼 특별법을 제정하면 우리 세금을 수천억 원 아낄 수 있다더라. 근데 이렇게 우리 세금을 아낄 수 있다는 주장에 부산시는 뭐라 하는지 아나? 어차피 땅 주인인 국방부에 보상해야 하니 5천억을 풍산에 주든 국방부에 주든 뭐가 다르냐면서 개발 사업을 계속 밀어붙이고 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다 우리 세금이잖아. 지금처럼 막무가내로 추진돼버리면 한두 푼도 아닌 5천억이 재벌 통장에 꽂힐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 부산시 태도 실화냐? 풍산부지 논란을 보면 이 개발 사업이 전형적인 주먹구구식 난개발이라는 게 딱 티가 나제. 누가 보더라도 처음에는 산업단지 조성한다고 해놓고 나중에는 땅 장사로 재미 보려는 거야. 근데도 청년들 일자리가 어떠니 저떠니 청년팔이 해가면서 이런 막무가내식 개발을 추진한다고? 진짜 어이없다. 부산시는 좋은 말로 할 때 당장 정신 차리고 지금이라도 시민들 목소리에 귀 기울여라.